거포가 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은 한양대입니다. 한양대 봄축제 라츠 뭐야? 네, 하여튼간 한양대 추미애 장관님하고 <laughs> 예, 모교 경청 투어 왔습니다.
추미애 국회의원님이십니다.
네, 찍어드릴게요.
오! 오메!
같이 찍으세요, 같이. 같이 찍으세요.
찍으세요, 찍으세요. 법학과 선배님이신. 법학과 선배님.
<laughs> 모교인가봐요.
큰 뼈를 선물하는 10여
저 같이 찍고 싶어요.
오!
주세요.
와, 덥긴 더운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후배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저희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 후배님들.
지금 라이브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 뭐야? 잠시만요. 지금 뭔가 <laughs> 지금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서. 네, 한양대입니다 지금. <laughs>
계단으로 가시죠? 네, 되게 빠릅니다. 이쪽으로?
네네, 일로
엄청나죠?
예쁘고 사람이
노천 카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쪽 오른쪽으로. 바로 저쪽으로 가실까요?
옆으로 가면
좀 막아놔가지고.
1분 15초부터 1분만
지금 아마 네, 밑으로 가시는 게 좋고 저쪽에서 행사 준비하고 벌써부터 입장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냥 뭐 사이가
소리가 좀 키워야 되려나?
안녕하세요, 후배님들.
아, 목요일합니다. 세 분 다 목요일 것 같은데요? 아닌가? 한양대 법학과 선배님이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보다니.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제가 짐벌이 좀 이상한데. 잠시만 세팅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후배님들.
맛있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채팅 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해주신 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노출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제 채널이 공격을 좀 엄청 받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공연 기다리는 거예요?
찍어드릴게요. 자기 번호 자기 이름으로.
우리 다 같이
네, 현장 반응 보고, 네, 현장에서 함께 하는 거 중요한 겁니다, 진짜. 특히 학생들 투표 많이 해야 되거든요, 진짜.
웬만하면 따로 좋죠.
잠시만 여기 보세요. 본인들끼리 이거예요. 하나, 둘.
사랑 대로 하겠습니다.
여기.
사랑! 안 돼! 사랑! 안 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 날이 엄청 덥네요. 좋아하는 학생들이 많네.
올려야겠네요.
축제 중입니다. 축제. 학생들 반응이, 야, 축제 진짜 오랜만이다. 사진 찍고 가세요. <laughs>
대학교 최대 아웃이잖아요.
사진 찍으세요.
네, 선배세요.
아, 동탄이에요?
사인도 많고 선배인데.
기억에. 이번에 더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와, 날이 엄청 더워요. 거의 죽음인데. 오, 아, 이게 시원하다.
식사하시는데. 고맙습니다. 저 후배님들하고 경청 투어 한다고 이렇게 왔어요.
아니, 이번에 선배님들 만나서 얼마나 좋아요.
반갑습니다.
여기가 라치오스 굿즈 판매 부스? 학생들 많이 대기하고 있네요. 여기 뭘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거 하는 김에 우리 모교 후배님들
법학과 선배님이세요. 법학과.
법대 최대 아저씨예요.
근데 내 학생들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축제라서 그런 건지 뭐. 예. 등대불님 안녕하세요. 창조북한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양대입니다. 추미애 장군님. 목요실합니다. 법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태네 인형님 안녕하세요.
뭐 드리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추미애 장관님 법교학과 나오셨어요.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같이 한번 찍으시겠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저희를.
네, 찍어드릴게요.
일로 가면 법대 아니에요, 다들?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찍어드릴게요. 저기.
<laughs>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정이 여기까지인가?
원래
네.
20대 초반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도 한번 만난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왔더라.
네.
관심 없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정치 멀리하라는 만나는 학교에서.
그래도 축제 기간이어서 또 많이 이렇게 만날 수 있으니까 평일에는 많이 못 만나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추미애 장관님 모교 시험을 입상. 예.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휴대폰 주세요. 휴대폰 주세요.
여기 전용기 의원님도 화면인데 제가 찍어드릴게요.
예, 저도 네, 저도 옆에 강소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셔야죠.
아.
우리가 참 힘든 시기 보내고 있잖아요. 12월 3일을 생각을 꼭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네, 만약 우리가 투표 한 표라도 잘못한다면 우리도 모르는 새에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가 총알보다 투표의 힘이 강하다고 하죠. 우리 스스로 제대로 올바른 판단을 하고 올바른 선택을 했을 때 미래가 우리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우리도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여러분께서도 저건 그냥 정치인들 알아서 할 일이야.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 자기들 한 자리 차지하려고 하는 거지 뭐 하고 담을 쌓는 순간에 여러분의 미래가 탈취당하고 여러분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정의가 무너지고 내 이웃이 소리 소문 없이 떠나거나 아니면 눈물을 흘려도 우리가 도울 방법이 없게 되는 겁니다. 정상적인 사회를 되찾고 나라가 나라답게 정의를 찾아주는 내게 힘이 되는 그런 나라로 만드는 것이 결국 우리 몫입니다. 그걸 우리가 여러분께 자꾸 호소드리는 건 바로 이 정상성을 회복하자. 내란 극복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안 되더라 하는 통찰, 반성 그런 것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간곡히 호소합니다.
음.
도와주세요.
예. 혹시 후배들 보셨잖아요.
네.
간 느낌은 어떠세요? <laughs>
이제 약간 샤이해요. 네. 그래서 혹시 가까이 다가가도 되나 약간 쑥스러움이 많이 있는 것 같고, 네. 그리고 또한 아까 그 희망을 적는 스티커를 봤잖아요. 네. 참 절박해요. 그거 보면 그러니까 그 몇 마디 안 되는 말 속에 심각하게 학점을 따야 된다. 또 그게 취업과 연결된다. 그런 그 절박함이 다 묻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서로 자기 인생 준비를 하는 건데 내가 가진 소질을 내 마음껏 발현해 가면서 이 학교를 나서면 기회가 열려있는 그런 대한민국 우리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이왕이면 저희 서초 구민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laughs> 서초 주민을 위해.
네, 제가 우리 김한나 위원장이 나오는 유튜브를 간혹 들을 때가 있어요. 저도 바쁘죠. 그런데 김한나가 나오면 이거 끝까지 보게 되더라고. 워낙 논리 있게 조리 있게 설득력 있게 말을 하고, 얼마 전에는 요새 그 트럭에 올라가서 연설하는 걸 봤어요. 버릴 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막 외치고 막 그렇게 소리 지르지 않아도 차분하게 우리 시민들한테 우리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되는지, 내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주권자로서 최소한 뭘 해야 되는가를 쉽게 일깨워 주시더라고요. 하나도 거부감 없이. 그래서 제가 탐복했습니다. 김한나를 챙겨주십시오. 우리 많은 인재를 그냥 몰라볼 수도 있는 겁니다. 저게 그냥 자기 계산으로 하는 거지. 저 편안하게 변호사나 하고 있지. 저 서초동에 가서 뭘 벽치기를 해. 왜 이렇게 남의 일처럼 생각하는데요. 누군가는 벽을 두드리고 호소하고 우리 사회를 조금 더 일깨우면서 함께 갖고 가려는 그 노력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우리 젊은 김한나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화이팅. 서초갑, 네, 지역위원장 김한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1번 감사합니다.
서초갑 지역위원장 김한나. 신기 장군님은 일정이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부터 이쪽으로 쭉 와가지고 여기가 후문이거든요. 끝나나 후문인가 뭔가 모르겠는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또 뵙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만.
아, 네.
총선, 아니 대선
우리 추미애 우리 장관님을 모시고 이렇게 모교 투어를 했는데요. 우리 한양대 학생들도 지금 아주 열정적인 시기입니다. 축제에 맞이해서 무언가를 많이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늘 즐거운 대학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용기 의원님 화이팅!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났나? 자, 여러분.
김해 내려가주세요. 김해 내려가주세요.
자, 이곳이 한양대입니다. 네. 예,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군인님, 홍재경님, 예, 안녕하세요.
1번입니다. 저 추미애 장관님, 선배님. 오! <laughs>
<laughs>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셔요? <laughs>
메시지 영화님, 안녕하세요. 예.
네, 로스쿨.
이제 가시나 봐요. <laughs>
추다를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김한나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네. 추장님 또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가셨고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오늘 한양대 축제여가지고 정말 우리 세 표가 부족하거든요.
저 잠깐만요.
응.
그림이 안 예뻐서. 이쪽으로.
예, 정상민님 안녕하세요. 상호님 안녕하세요. 좋아해 주신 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오늘 사실 한양대 축제거든요. 12일밖에 남지 않은 대선, 정말 전 시간도 부족하고 정말 세 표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정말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역군들이 여기서 지금 공부하고 정말 삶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에게 더욱더 정말 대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중요한 리더를 뽑는 자리다 말하고 싶고, 그리고 이번 대선 같은 경우는 정말 과거를 청산하고 미래를 향한 길이기 때문에 더 설득하고 싶어서 한 명이라도 더 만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추장관님 함께 해주시고 전용기 의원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에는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네, 지금은
네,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이거 어떻게 추진이 된 거예요?
아, 이 추진은 사실은 제가 이제 건설 부동산 분과, 그러니까 후보 직속 경제성장위원회의 부동산 분과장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문제를 이제 고민을 하다 보니 부동산 건축학과 학생들이 취업이 너무 걱정되고, 왜냐하면 부동산 자체가 흔들리니 취업도 힘들고 자신의 꿈을 여기서 이루는 게 맞나 고민을 너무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경청해야겠다라고 시작이 돼서 이제 자리를 만드는 과정에서 오늘이 또 축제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축제여서 그러면은 한양대 축제에 한양대가 자랑스러워하는 선배님인 추미애 장관님과 전용기 의원님과 함께 가면 더 잘 경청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짧지만 더 의미 있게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 가졌습니다.
아, 그 저기 뭐지?
네.
그 서초갑이시잖아요.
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막 트위터랑 이렇게 보다가 <laughs> 너무 너무 저쪽이 많아서 너무 힘들어서 심지어는 그래서 이사를 간다.
네.
이게 올라온 거예요.
네, 보셨죠?
네, 그래갖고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왜냐면 거기서 이사를 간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들어오고 싶어 하지, 나가고 싶어 하지 않은데, 오죽하면은 그러니까 40년을 사셨대요.
네. 네. 네.
30년인가 40년을 사셨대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나간다고 하는 거 보면.
네, 그만큼 되게 보수의 성지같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번을 지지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위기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결국은 아까 얘기한 것 같이 벽치기 계속 하다 보면 약간의 틈새가 생기고 댐이 무너지는 것도 그 틈새에서 물이 나가면서 한 번에 무너지는 거거든요. 저는 언젠가 서초에도 파란 바람이 불 거고 서초에도 파란 깃발이 돼서 민주주의가 작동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초의 민주주의가 만개하는 그날을 꿈꿉니다.
야, 저희도 요교TV 또 이제 여기
네.
0824.
0824TV도 예, 조금의 일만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제는 이재명.
김한나 화이팅! 아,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와주셔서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해요. 아, 정말요?
네.
다행이다.
<laughs> 저희 또 오늘 저녁에 저기 뭐지?
한 개 더 네.
거기?
네.
5시에 또 이 구로에 추미애 님이랑 또, 예, 글로 갑니다.
네네. 그때 또 보면 또 반가우시겠다. 저 인사 한번 안 드렸죠, 그때. <laughs> 제가 여기 통해서만 들어가지고.
아, 예.
진짜 아까 추미애님, 그 의원님한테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기가 웹 디자이너 진짜 잘하세요.
아, 네.
제가 진짜 강추하는 <laughs> 본인이 얘기 안 하셔가지고 제가 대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laughs> 예. 아이고. 예. 아, 여러분. 아, 예, 이렇게 한양대 짧은 일정, 예, 마쳤습니다. 이렇게 각지에서, 예, 의원님들이랑 민주당 분들, 여긴 또 서초갑 지역위원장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각 지역에서 이렇게 열심히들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선 압도적 승리를 위해서, 아니, 한 표라도 더, <laughs> 이재명 후보님의 말씀대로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서, 네, 열심히 움직이는 중입니다. 예. 자, 여러분, 하여튼 한 통이라도 전화 돌려주시고, 예, 그렇게 진행을, 그렇게 좀, <laughs> 대선에 꼭 이길 수 있도록.
예, 가시죠.
진짜, 이건 진짜 이왕이면 압도적으로 이겨야지, 내란 종식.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일들이 가능할 것 같아요. 해야 될 일은 진짜 많은데, 그건 압도적인 지지가 필요하거든요. 다음 정권에서.
그 사회개혁, 뭐 적폐청산, 뭐 내란 척결, 내란 종식 쉽게 되는 거 아니거든요, 진짜. 쉽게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국민의 절대적인 지지가 그 수치상으로 나와야지 쉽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한 표라도 더 투표 꼭 하고, 사전투표 할 수 있으면 하고, 본투표 놀러 가더라도 무조건 투표는 하고 가야 돼요. 병원 가더라도 <laughs> 투표는 하고 가시라고, 예, 꼭 손 꼭 잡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녁 때 저희는 아마, 저는 또 저녁 때 모르겠습니다. 김문수가 역고기가 부천에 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꼬라지 보러 가려고 <laughs> 그럴까 싶기도 하고, 아니면 구로 쪽에 버스킹이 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저번에 버스킹, 이재명 버스킹, 무슨 유세단이었지? 그때. 예, 그분들이 다시 또 저녁에 퇴근길 유세를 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찍으러 가든지. 제가요, 뭐 몸이 그렇게 정상은 아니라서 막 많이 다니지 못해도, 예, 구석구석 움직일 수 있는 대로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 한양대에서 잠깐만요. 어우, 진짜 한양대 저 처음 와요. <laughs> 야, 축제라서 그런지, 그리고 날씨가 좋아, 축제답다. 날씨가 진짜, 날씨가 축제다워.
뭐 먹을까요?
아, 그래야지 좀.
뭐 드실래요? 아, 여기 뭐 있으니까 여기서 식사하실래요? 아, 못 드실라고? 저도 이제 먹방?
자, 여러분, 하여튼간 까먹으신 분들, 예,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저녁 때 또 만나 뵙겠습니다. 저는 일단 잠시 좀 쉬었다가 좀 집에 갔다가 나오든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병원도 가야 될 것 같고 일도 바쁘고. <laughs> 하여튼간 지치지 말고, 예. 아, 새 정권. 아, 가자. 지금은 이재명. 예. 그럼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